사무엘상 제이 장. 엘리와 그의 아들들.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찬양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으로 고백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찬송하였습니다. 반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책임을 망각하고 백성들에게 악행을 행하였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엘리는 아들들을 꾸짖었지만 그들은 이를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가문에 심판을 선포하며 충실한 제사장을 세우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한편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점점 자라가며 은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